57회 경북도민체육대회 자원봉사 해단식에 이렇게 오게 되어서 영광입니다. 이렇게 자원봉사자분들을 보니 열정으로 가득 찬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연세가 있으신 분도 계시는 걸 봤는데 그 열정이 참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저희도 앞으로 이제 봉사활동을 많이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조그마한 힘이나마 도와야 될 것 같아서 같이 하게 됐고요. 특히 <laughs> 여기서 한 보디빌딩 그 봉사는 좋았어요. <laughs> 그냥 봤죠? 다 미스터 코리아예요, 미스터 코리아. 그래서 봉사도 하고 그 사람들의 건강미도 보고 그냥 좋았어요.
이거 제가 받아야 될 상이 아니고 열심히 저는 일을 했을 뿐인데 봉사를 열심히 하신 분들이 받으셔야 되는데 이 상이 저한테 잘못 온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봉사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겠습니다.
자원봉사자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또 저희 공연이 위로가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파이팅 외쳐드리러 왔거든요. 네, 저의 마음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. 자원봉사자 가족 여러분, 항상 이 무더위에 봉사하신다고 애쓰십니다. 네, 늘 건강하시고요. 우리 경산에 꼭 필요한 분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아프시면 안 됩니다. 네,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응원할게요. 경산 자원봉사자 가족 여러분 파이팅!
57회 도민체육대회에 우리 자원봉사자분들과 저희 자원봉사센터 직원들 정말 열심히 잘 해주셔서 봄체전을 잘 성공적으로 잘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동안 곳곳에서 보이지 않게 숨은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정말 성심성의껏 열심히 해주셔서 소장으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또 도민체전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듯이 우리 자원봉사자들과 자원봉사센터가 같이 또 다 함께 계속 이어져서 또 성공적으로 좀 더 따뜻한 또 우리 경산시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계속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다 여러분 사랑합니다. <laughs> 젊은 사람들을 위한 유튜브 활동이 많이 필요했는데 대학생 여러분들께서 같이 또 이렇게 새로 신규로 창단이 되었다니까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자원봉사센터와 함께 또 재밌게 많은 사람들이 더 자원봉사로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활동 기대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